안녕. 안녕. 고파? 아, 맛있죠? 안녕. 기저귀 갖고 왔어요. 일로 오세요. 만세. 만세. 크림도 바르고 스스로 할 거야? 좋아, 좋아. 일로 오세요. 윗도리 어디 갔지? 윗도리 입었네. 응, 그랬어. 옷 입으세요.
이게 뒤야.
그게 맞아. 그게 뒤야. 그 다음에 배를 빼는 거야. 안녕. 고마워요. 앉으세요. 아, 엄마한테 앉아? 그러면 못 주는데. 응. 갈 준비. 아, 벌써 떼버리면 어떡하니. 엄마 벌써 힘들다. 커피 마셔야겠다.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 어때? 아이고, 팔목아.
너무 날씨가 좋아.
그렇죠?
하고 하나 보살까?
응? 응, 진짜? 응, 알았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응, 이거 후루후루 앞으로 오렌지.
토로 이거
응, 고마워.
하이.
고마워. 또 물었어, 어떡해.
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お取り忘れにご。
완전 깨끗해. 좋아요? 야, 우리 잘못한 것 같은데? 왜? 어떡해, 잘못한 거. 어디 가는 걸까, 우리는? 맛있어요? 얼마 전에 또 개미를 잡아왔는데 경사 장난 아니야. 아, 발 운동하고 있어. Oh my god. 응?
무슨 깊은 산속도 아니고 대나무들이 이렇게 있어?
시로니!
세상에.
시로니!
지렁이야. 언제까지? 아이고, 아이고. 우와, 너무 귀여워요. 드디어 도착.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펭귄이야. 안녕, 펭귄. 안녕. 사슴이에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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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애들은 너무 좋아하는데. 웬일이야. 바람 불어서 지금 깜짝 놀랐어.
너희.
<laughs> 너구리 그 원숭이래.
아이.
니오이레 쇼 이거는 냄새로 승부를 본대. 뭐가 있었어 이건 또? 브라운 키츠네 사루래. 이거 이름은 안녕. 원숭이에요. 안녕. 오, 얼룩말.
이리 와.
너무 예쁘다. 동각새 너무 오랜만에 본다. 플라밍고 안녕. 어때요? 아, 누구세요? 그러니까 호스가 다람쥐예요. 오, 너무 더워. 너무 예뻐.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엄마, 오늘은
오이 사고. 이거 하나 사자. 그거 4개 넣어줘. 아,
두 개?
4개. 둘, 셋, 넷.
예?
오, 예뻐.
힘들어?
응.
그치, 엄마도 힘들어.
보라색.
보라색 꽃이 있었어?
응. 초고 나팔꽃.
맞아, 저것도 나팔꽃 맞아. 안 힘들어? 괜찮아?
가이.
됐다요. 어메, 왜 안 되지? 아, 다시? 짠짠. 오로, 안녕. 시원해요. 너무 덥다. 커피 원샷. 먹는 거 너무 웃겨.
아따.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맛있게 먹네요.
제가.
아이, 너무 잘 먹어서 웃음이 나오네. 안 먹어도 엄마는. 아,
좀.
진짜 잘 먹는다.
이렇게.
제철이라서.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맛있겠다. 우리 같이 먹어요.
엄마. 엄마.
<laughs> 둘이 똑같이 먹어.
엄마. 엄마.
출발. 아이고, 더워. こんにちは. 신발 벗고 들어가면 괜찮아. 잠깐 기다려 거기서.
今日頑張ったらガチャガチャできるんですけど、その景品の中にも入ってるので。
そうなんですね。怖いかな。
A, B, C。
네? 해봐. 같이 같이. 좀 이따가 먹는 거야? 30분 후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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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똥꼬야, 그만해. 뭐하니? 조심해, 조심해. 같이 가. 일로 걸어가자.
아이고, 상추쌈도 잘 먹네. 오, 너무 잘 먹어. <laughs> 엄청 잘 먹어.
엄마. 알아.
아이고, 잘 먹는다. 맛있어?
건배.
バイ。
맨날 과자 먹는 건 좋은데 다이어트 잘 하고 있어?
うん。まあ、進んでるね。逆に。
逆に何それ. 매일 밤 돼지 파티 하고 있네. 우리 근데
うん。
계속 그림 그리잖아.
うん。
아예 가족 캐릭터 만드는 게 어때?
ああ。
아가 너무 귀여워. Good, 너무 귀여워. 이제 이거를 그림판으로 그리고 있는 따루파파는 진짜 대단해. 너무 귀여워. 엄마? <gasps> 나 스티커도 붙여봐봐.